반갑습니다. 타미TV의 타미TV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레고 닌자고 마스터 스핀지 뿅! 70602 바로 제이 마스터입니다. 와, 아주 기대하는 제품인데 제가 좋아하는 제이다. 야, 난 카이 좋아해. 안 물어봤다. 자, 물어봤다 안 물어봤다 빨리 소개시켜드려. 알겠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제이의 원소 드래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규어 같은 경우는 제이 들어있고, 니아의, 이번엔 또 니아의 진블레이드고요. 그 다음에 옆에를 보시면은 시렌이라고 여자 캐릭터가 있고요. 악당이죠. 그리고 조그만 비행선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몽키 래치가 들어있습니다. 원숭이죠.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미니 피규어 들어있는데 저는 많은 피규어들을 갖고 있습니다. 나가주세요. 자, 그렇게 들어있는데 한번 구성품을 보도록 할까요? 뒤에 보시면, 자, 뒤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진블레이드 들어있고, 앱스토어 들어있다는데, 자, 안에 구성품 보여줄까요? 개봉 나와주세요. 자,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번호가 들어있습니다. 자, 1번 봉지, 그 다음에 2번 봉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넘버 3, 3 봉지가, 3 봉지인다. <laughs> 3번 봉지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티커 들어있고요. 번개는 죄송합니다. 자, 스티커 들어있고, 설명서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이게 1권, 2권, 합치면 3권. 자, 3권이 들어있네요. 총 3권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참 웃긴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한번 조립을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소의 드래곤 나와주세요. 짠! 변신! 자, 다 완성이 됐습니다. 짠짜란. 자, 이게 바로 제2의 원소 드래곤과 시렌의 제트기 차량입니다. 오, 아주 멋있죠? 네, 제2의 드래곤인데요. 먼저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번개 마스터 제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프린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좀 복장이 바뀌었습니다. 복장이 바뀌었고, 옆에 그 오른쪽에 그 가드가 있는데, 원래 옛날에 보시면은 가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한쪽으로 두 칼을 꽂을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꽂을 수 있었는데 이제 한쪽으로만 꽂네요. 이런 식으로 제이가 들어있고요. 아마 요 그 마스크가 들어있는 제이 같은 경우는 이 제품에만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이런 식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런 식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피규어는 나와주세요, 해적이요. 자, 바로 시렌입니다. 시렌 같은 경우는 여자 해적이죠? 여자 해적이고, 그 머리가 약간 그 블랙 위도우 같이 머리 스타일을 갖고 있고, 뒤에는 해적칼을 하나 꽂고 있고요. 이렇게, 이게 제이게 아니고, 그 니아, 물의 마스터 니아 거의 진블레이드를 갖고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칼 꽂고 있고요. 미니 피규어는 짝다리 색이 짝이고요. 네, 짝다리 색으로 이렇게 주황색, 검은색, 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몽키레치 나와주세요. 네, 몽키레치라고 해가지고 원숭이죠. 근데 엄청나게 똑똑한 원숭이고 해적선에서 이제 우두머리를 먹고 있는 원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박격포 비슷한 거 총을 들고 있고 해적 그 칼을 하나 들고 있고요. 아주 무시무시한 원숭이라고 그럽니다. 이 원숭이한테는 아무 동물도 이길 수 없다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네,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미니 피규어 들어있고요. 시렌, 여자 해적, 그 다음에 몽키레치, 원숭이, 해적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소의 마스터 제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보도록 할까요? 먼저, 시렌의 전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먼저 시렌의 전투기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 여섯 발이 한꺼번에 나가는 쌍발 슈터, 이걸 이렇게 옆으로 돌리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은, 여기 여섯 발이 한꺼번에 짜자작 하고 나갑니다. 예. 여기 뭐 걸려가지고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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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여섯 발이 나갑니다. 이렇게 다, 자, 다 치워주세요. 헛! 이야, 다 치워줘라! 슈, 자, 제가 저의 마술을 이용해서 총알을 다 채웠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날개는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앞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 좀 간단하게 생겼으면서도 이쁘장하게 생긴 제품이고 뒤에 해적 그거 있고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칼이랑 도구 있고 밑에는 하얀색 칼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거 시렌이, 예, 타는 거죠. 타가지고 이제 저 제이를 잡기 위해서 너 이놈의 새끼 일로 와 너! 뭐 이러면서 이제 잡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나 뭐. 예. 제이는 내 남자야, 건드리지 마! 그래서 뭐 그런 건가요? 그래갖고 그 다음에 몽키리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타는 건가? 네, 아마 여기에 타는 거겠죠? 여기 말고 탈 데가 없어가지고, 네, 아마 요렇게 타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사서, 아이고야, 야야야야. 자, 이렇게 아마 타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슈 날아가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제이 어디서? 제이 나와라! 뿅! 나밖에 없네. 자, 나의 원소 드래곤 나와라! 호이! 어우, 자, 좋았어. 이제 이 드래곤으로 시렌을 물리치는 거야. 여기 있었구나, 제이. 받아라, 박격포. 레이저 방송검. 자, 이때. 자, 하여튼 네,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제2의 일렉트론 그 원소 드래곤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자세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얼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렇게 블록 여러 가지 블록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귀 같은 게 들어있고 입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고요. 자, 얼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나는 원소 드래곤이다. 배고파. 시끄러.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뭐 번개 파이어 볼을 뭐 쏘는 거겠죠. 뭐 확 쏘가지고 널 없애겠다 해가지고 쏘는 거고, 자, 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이가 이거를 들고 있어가지고 하는 거고, 뭐 날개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다리는 이런 식으로 관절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이렇게 아무 포즈나 취하시면 될 것 같고, 뒤에를 보시면은 뒤에는 이런 식으로 뒤에도 꼬리가 이렇게 좀 올려줘라. 관절 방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뒤에는 이렇게 뭐 주사위가 있어. 예, 주사위가 있네요. 그 다음에 뭐 막대기 같은 거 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전반적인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오, 상당히 이 정가가 이게 대형마트에서 49,900원에 판매, 한 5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5만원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가성비는 막 가성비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가성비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나중에 멋지게 되어 있고요. 슉 해가지고 요거랑 똑같은 가격인 제품이 요겁니다. 자, 요거랑 같은 가격의 제품이 아마 요거죠? 예. 요것도 49,900원입니다. 이게 아마 그 해적의 비행선을 알고 있는데 요거보다 크기는 조금 큰 것 같은데, 예, 그래도 뭐 악당 거를 사고 싶으시면 저걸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난 착한 제이 거를 갖고 싶다 라고 하시면 요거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세팅을 조금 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이제 어디 갔어? 아, 있구나. 이렇게 해서 시렌이 쫙 나타나가지고 얘랑 싸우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진 제품이죠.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마블에 나와봐.
나 불렀나? 반말 쓰지 마. 자, 지금까지 제2의 원소 드래곤이었고요. 예, 다음에도 더 멋있는 장난감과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레고 닌자고 마스터 오브 스핀짓수 제2 원소 드래곤이었습니다. 야, 일로와봐. 나랑 같이 놀자. 지금 날 불렀나? 잡아먹었다. 감사합니다.